내가
반딧불이 타이포 가동!
일심동체.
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!
반딧 모든 게
불타버릴 때까지!
살기 위해 싸운다! 끝없는 말들. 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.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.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공격 금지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각자 위치로. 즉흥 공연!
이거 바다를 불태우리! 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꿈은 끝났어요.
한번 따라잡을게.
괜찮아. 보잘것없는 말들. 살기 위해
심신을 깨끗이. 스텝을 맞춰.
구원. 숨죽이며. 구름이 흩어졌네요.
전장에 합류한다.
반딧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바다를 불태우리!
징벌.
괜찮아. 이번에는 절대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. 일심동체. 과거는 과 다시 춤을 추죠.
불보듯이 뻔하군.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즉흥 공연! 분위기가 추 합동 공연 시작!
맛 좀 봐라!
여전하네.
불보듯이 뻔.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